야, 하린아, 이것 봐봐. 와, 씨, 미친 거 아니야?
왜? 뭔데?
이거 봐봐. 데이트폭력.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?
왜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그러는 거지? 진짜 너무 무섭다.
에고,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끼리만 잘하면 되는 거지.
그치. 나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지.
그래, 임마. 배 안 고파? 빵 사다 줄까?
<laughs> 응, 맛있겠다.
오케이, 금방 갔다 올게.
웬 아메리카노? 나 아메리카노 못 마시는 거 알잖아.
다른 건 살찌잖아. 아까 보니까 너 살 좀 찐 거 같던데. 그냥 다이어트다 생각하고 드세요.
뭐야? 요즘 왜 이러는 거야? 그래, 알겠어. 오늘 수업은 어땠어?
뭐, 내 똑같지 뭐. 근데 너 어제 프사에 댓글 남긴 남자애 누구야?
아, 얘? 얘 나 고등학교 때 친구.
근데 왜 갑자기 댓글을 남기는 거야? 지금까지 연락한 적 한 번도 없었잖아.
아니야, 있을걸? 그걸 하나하나 어떻게 다 기억해.
아니야, 내가 알아. 얘 지금까지 댓글 남긴 적 한 번도 없어. 얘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아이, 아니야. 무슨 소리야.
아니, 그걸 어떻게 알아? 얘 너한테 연락 온 적이 있어, 없어?
당연히 안 하지. 나 연락하는 사람 너밖에 없는 거 알면서 그래.
아니, 그건 내가 모르지. 너 요즘 수상해. 너 휴대폰 좀 줘봐.
휴대폰은 또 왜?
아, 줘보라니까.
요즘 하준이가 좀 이상해.
왜? 너네 평소에 좋았잖아.
아니, 요즘 들어 나보고 살쪘다고 살을 빼라고 하질 않나. 내 고등학교 친구가 프사에 댓글 남겼는데 그거 가지고 의심하면서 휴대폰 검사를 하질 않나. 하여튼 요즘 좀 이상해.
야, 그거 데이트폭력 아니냐? 안 그래도 요즘 뉴스에서 많이 나오잖아. 진짜 위험한 거 아니야?
무슨 이런 걸 가지고 데이트 폭력이야. 그냥 요즘 시험 기간이니까 예민해서 그런 거겠지.
야, 혹시 몰라. 너 진짜 조심해. 나중에 후회한다.
알겠어, 알겠어. 걱정해줘서 고마워. 다음에 또 연락할게.
야, 서아리, 너 내가 어떻게 된 게 연락이 한 통 없어. 내가 전화를 몇 통을 했는지 알아?
어, 미안. 무음으로 해놔서 몰랐어. 무슨 전화 이렇게 많이 했어?
어디를 갔으면 나한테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한참 찾았잖아.
어, 아니, 나는 공부하고 있었지. 근데 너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아? 너 설마 나한테 위치 추적기까지 설치해 놓은 거야?
야, 그게 뭐 어때서? 야, 남들한테 그러는 것도 아니고 너한테 그러는 거잖아. 너한테 무슨 일이 있을까 봐 그러는 건데 그게 뭐 나 좋으라고 하는 거겠냐?
너 정말 점점 더 심해지는구나. 아, 진짜 어떡하지? 하준이 점점 더 이상해지는 것 같아.
야, 그러게 내가 그거 데이트폭력이라고 했지. 내 말은 듣지도 않더니. 너 그렇게 버티다가 나중에 헤어지면서 자살한다느니 죽여버리겠다느니 그런다니까? 얼른 끝내. 그게 답이야.
아, 어떡하지? 나 진짜 무서워. 말 못할 것 같은데.
야, 이럴 때일수록 너가 단호하게 말해야지. 안 그러면 점점 심해진다니까?
하준아, 너 요즘 이상한 거 알아?
또 무슨 이상한 소리야. 또 왜?
네가 나한테 요즘 하는 짓, 그거 집착인 거 아냐고.
집착? 야, 그거는 내가 다 너 좋아서 하는 일이잖아. 넌 그런 것도 이해 못해?
내가 좋아서? 넌 날 좋아하는 게 아니라 소유하고 싶어 하는 거야. 나 이제 정말 힘들어.
그래서 뭐 헤어지자는 말이라도 하려는 거야?
응. 솔직히 그런 생각 많이 했어.
야, 서아린, 너 알잖아. 나한테 너밖에 없는 거. 나 이대로 헤어지면 진짜 나 죽어버릴 거야.
아니, 난 너한테 그렇게 집착받으면서 살고 싶지 않아. 난 너의 소유물도 아니고. 우리 여기까지인 것 같아. 이제 그만하자.
야, 하린아, 이거 미친 거 아니야?
왜? 뭔데?
데이트 폭력으로 어떤 사람이 구속됐나 봐. 진짜 세상 무섭다.
응, 소영아. 뉴스 봤어?
갑자기? 뭐 무슨 뉴스?
하준 데이트 폭력으로 구속됐대. 새 여자친구 만나서 잘 사는 줄 알았더니.
와, 야, 내가 말했지. 사람은 쉽게 안 바뀌어. 진짜 넌 처음에 잘 떼낸 거야. 잘했어. 마음 진정하고.
응, 진짜 다행이다. 고마워, 소영아.
데이트폭력. 단호한 용기가 스스로를 지킵니다.